자, 11월 3일 금요일 항셍지수선물 매매전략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제는 진짜 항생도 황당했죠. 어제도. 자, 어제 그림 한번 보면요. 네, 뭐 이랬습니다. 어제 시가가 요즘 됐는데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laughs> 힘들었습니다. 어제. 그래도 구간 한 구간씩 취하면서 수익 계속 누적해 가서 결과는 아주 좋습니다. 결국 뭐 수렴하는 과정 거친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네, 오늘 어느 방향으로 갈지는 모르겠으나 방향이 형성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하나 만들어 놓고 보면 대략 뭐 9요. 509가 거의 중심선 비싸죠. 510 뭐 요 부분 여기서 방향 어떻게 잡아가는가, 요게 오늘 키일 텐데요. 일간 추세의 상승 흐름은 계속 상승 유지합니다. 고점 돌파, 전일 대비 고점 돌파는 했고 21선 위쪽에서 만들어냈는데 보면 밴드가 갇혀있죠. 이제 수평으로 진행이 돼서 돌파도 어렵고 내려와도 이탈도 어렵고 그런 움직임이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어제 야간 선물은 전일 대비 0.21% 내려서 28488, 28488로 마감이 됐고, 요 이후에 미국 증시가 올랐죠. 그래서 야간 선물 종가보다는 위쪽에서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 줄여볼게요. 네. 오늘은 중요 지점이 28535 이 지점 파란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여기 그리고 전일고가 중요한 지점 이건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오늘은 28535에서 613 전일고가 요 구간이 비추세 구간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가는 대략 515 부근에서 시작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오늘 매매 전략은 515, 551, 551, 네, 551 기준으로 해서 중간 변곡점 기준으로 위로 583, 잘못 적었네요 제가. 583 다시 적을게요. 583 돌파하면 매수, 아래로는 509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으로 시작을 해볼 생각입니다. 583, 509 조금 뭐 넓은 것도 아니고 이 정도 수준. 5일 기준으로 583 돌파 시 매수, 아래로는 509까지 깨지는 거 보고 매도하겠습니다. 이 중간 변곡점 기준으로 오늘의 추세는 여기 35에서 535에서 628 요 구간 넘어가는 방향으로 형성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참고하시고 이따가 시가 14분에 나오면 방향 보고 다시 대응해 보겠습니다. 자, 국내 선물은 내려갈 듯 내려갈 듯 하지만 아직 결정적으로 밀리지 않는다는 거. 이게 툭 밀리면 음봉으로 툭 밀리는 게 누가 봐도 콜이 밀렸다 이렇게 딱 보입니다. 그때 매도할 거고요. 지금 계속 반등 시도도 있습니다. 둘 다 전일 대비 상승 흐름, 기대감이 아주 팽배합니다. 시장에. 이럴수록 시장이 잘 안 움직입니다. 자, 한쪽이 무너지면 또 한쪽이 가고 하니까 그때 가서 보죠. 자, 오늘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